경기도 부천의 한 음식점에서 조선족 종업원이 식당 주인을 흉기로 찌르는 난동을 벌였습니다. 당시 상황이 주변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손병산 기자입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음식점 앞 배를 움켜쥔 한 남자가 주차장으로 뛰쳐나오고 그 뒤로 흉기를 든 사람이 쫓아옵니다. 음식점 사장이 종업원의 흉기에 찔려 필사적으로 도망가는 상황. 사장이 소리를 지르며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신고를 받은 경찰관들이 뒤이어 도착합니다. 피해자인 사장은 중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람이 여기서 물을 뿌리고 있었대요. 누가 불러서 갔는데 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사장 아니야 그러는데 그냥 달려가서.
흉기를 휘두른 남성은 중국 동포 서른 살 임모 씨. 임 씨는 현장에서 달아났지만 결국 다음 날 강원도 춘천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엄마를 설득을 해갖고 만나자.
네. 네네.
어찌 다행히 사람 안 죽었으니까.
임 씨는 경찰 조사에서 식당에서 팔 일간 일을 하고 그만뒀는데 사장이 칠 일치 임금만 줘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임 씨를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하고 사건을 검찰로 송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병산입니다.